이거는 주제가 철 비철로 준비하고 있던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탄소강을 대장간에서 두드려오고 열처리까지 이제 다 한 거를 손잡이 붙이는 장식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이건 적동만 가지고 나무 같은 다른 소재 안 쓰고 철하고 비철 요 두 개만 가지고 하려 그러거든요. 망치로 자국을 내 가지고 뭐 새김 같은 거죠. 화살표를 이렇게 이쪽으로 배가 부르게 휘게 두드려야 되거든요. 모양을 다 다듬고 난 다음에 구멍을 뚫으면 이게 원하는 위치에 안 맞을 수가 있어서 이제 모양 디테일 잡는 거죠. 이렇게 덮었을 때 고정되는 자리하고 잡았을 때 전체적으로 그립이 나올 수 있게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다시 또 착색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산화 반응으로 까맣게 변해요. 그 다음에 위만 이렇게 닦아주면은 때려가지고 밑으로 깔아앉은 부분 말고 위로 튀어나온 부분들은 마찰되면은 다시 광이 나거든요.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요. 나이프에다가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짙은 나이프 색깔하고 이게 어울리게 되거든요. 칼을 오래 만들면서도 정작 필요할 때는 커터칼을 써요. 이렇게 해서 리베팅으로 마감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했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철하고 비철을 가지고 어느 정도 표현을 해보고 싶다라는 거를 이렇게 결과물로 만들어내 보는 것 뿐이죠. 항상 그렇지만 아쉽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하는 부분들이 보여가지고요. 어쩌면 이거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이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들 수도 있어요. 일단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저는 진짜 눈 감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칼을 만지는 게 그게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뭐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냥 계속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너무너무 좋거든요.